네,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4월 30일 화요일 오후 3시 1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 길어지고 있는 조정장에서 여러분들 수익 참 내기 어렵죠. 하락장이나 조정장에서도요, 상승할 종목들은 상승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상승할 종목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1분만 집중해서 따라와 보시길 바랍니다. 자, 4월 26일에 금요일인데요. 이때 제가 실시간 정보방에서 1600원 부근에 니어 프로토콜 추천드렸습니다. 이틀 뒤에 니어 프로토콜 제가 직접 잡아드린 목표가 도달하면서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실시간 타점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배트맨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수익 전부 다 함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시고 또는 채널홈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전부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부담 없이 여러분들은 구경만 하셔도 좋습니다. 구경만 하시고 눈팅만 하셔도 좋으니까 편하게 입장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수익 챙겨야 될 종목은 바로 세타퓨엘입니다. 자, 4월 18일 날에 125원 부근에서 타점 잡아드렸고요. 약 50%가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던 종목인데 이번에도 굉장히 좋은 자리가 나와서 관점은 유지하고 계속적으로 추가 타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는 무조건 해주시고요. 바로 일봉으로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도 한눈에 보기 쉽도록 이전에 이미 잡아드렸던 상승 parallel 채널입니다. 관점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이전에 요때 추천드렸는데 parallel 상단부까지 간다고 말씀드렸죠. 정확히 이렇게 올라가고 쭉 저항 맞고 내려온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 parallel 채널은요, 하단에서 매수하고 상단 매도하고 떨어지면 중단 매수하고 상단 매도, 중단 매수, 상단 매도, 하단 매수, 상단 매도 이런 식으로 반복적인 투자를 하면서 손익비를 계속적으로 올려나갈 수 있는 좋은 투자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자, 최근에 이 상승 parallel 채널 저항을 맞고 나서 조정이 길어질 때 아래쪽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현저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단부에서 하단과 요 140원 매물대에 근접해 있는 지금의 자리 굉장히 좋습니다. 만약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해서 요 140원 매물대 깨지고 하단부로 이렇게 내려왔다면 추가적으로 더 좋은 자리일 수 있지만 지금부터 지지의 영향을 받아서 바로 상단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이전에도 중단부 부근에서 이렇게 내려왔지만 다시 지지받고 상승한 모습 몇 번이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 이렇게 매수를 진행해서 상단부까지 상승을 노려보고, 보시면 상단부 올라갔을 때마다 계속적으로 고점 또한 이렇게 갱신해주면서 강한 상승의 힘을 보여주는 알트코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매수해서 이런 식으로 움직였을 때 260원까지 단기적으로 수익을 우리가 챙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기억하세요. 260원까지입니다. 자그마치 70%가 넘는 수익률 가져갈 수 있어요. 1000만원으로 730만원 수익금 챙길 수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 그리고 이렇게 세타퓨엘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이 parallel 채널을 지켜주면서 올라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손익비가 너무 좋습니다. 사서 팔고 떨어질 때 다른 코인 샀다가 이거 다시 사고 올라오면 팔고 또 떨어지면 또 사고 얼마나 좋아요. 자, 세타퓨엘 이렇게 간단하게만 정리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오전 10시 30분부터 홍콩 시장 개장하면서 홍콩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가 시작됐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트코인 시장 떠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저와 함께 이 시장에 살아남아서 졸업을 목표로 우리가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은요, 제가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갭이 많이 발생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건 굉장히 리스크가 큽니다. 그러니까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무료로 구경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세타퓨엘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